안녕하세요. 김주원 작가입니다. 사진에 슬럼프가 왔을 땐 Shot on iPhone. 무슨 아이폰 광고 같지만 제가 아이폰을 쓰고 있어서 사실 이런 제목을 달아봤고요. 여러분 사진을 찍다 보면 아마 슬럼프를 느끼실 때가 많아요. 저 역시 슬럼프가 주기적으로 오고, 슬럼프라고 하면은 사진이 잘 안 찍히는 거죠. 내가 생각했던 만큼 결과물이 안 나오고, 또 사진을 찍는 거에 대한 두려움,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뭔가를 만들어 오거나 뭔가를 담아 온다라는 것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좀 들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랬을 때는 오히려 카메라를 조금 내려놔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카메라를 굳이 들고 나가서 찍히지도 않는 그런 사진들을 억지로 찍어 올 필요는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사진에 슬럼프가 왔을 때는 그것을 내려놓고 오히려 사진이라는 것을 즐기기 위해서 스마트폰은 아주 훌륭한 도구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볍고, 그리고 스마트폰 폰을 우리가 들고 나가지 않는 날이 거의 없죠. 버튼 하나로 촬영을 할 수가 있고, 잘못 찍어도 괜찮아요. 잘못 찍어도 누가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나의 일상의 기록, 또 그 기록이 내 역사가 되니까 그 폰으로 찍는 사진들이 사실은 가벼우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스마트폰 사진은 사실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데, 우리 일상적으로 스마트폰 사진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은 그 나쁘지 않은 퀄리티를 가진 카메라임에도 사진을 대하는 자세, 사진을 대하는 어떤 기본 자세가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 손으로 툭 찍거나, 에이, 폰 카메라니까 굳이 구도를 맞출 필요가 있겠어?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는다라는 자체가 중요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아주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핸드폰 카메라라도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초점을 맞추거나 구도를 잡거나 노출을 맞추거나 사진을 찍는 아주 기본적인 것들은 핸드폰 카메라에도 필요하고, 또 사진을 찍을 때 우리가 어떤 정보나 생각들을 담으려고 하잖아요.
그 정보나 생각들을 담는 데 있어서 매일 일상적으로 카메라를 들고 나갈 수가 없다라면은 스마트폰 카메라의 어떤 카메라 기능을 이용을 해서 사물을 진지하게 관찰하고 내 시선과 감각으로 담아보는 것은 일상적인 삶을 사는 우리 사진가의 어떤 삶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과물도 나쁘지 않아요. 결과물도 훌륭하고 제가 느끼기에는 최소 A4에서 A3 정도의 그 퀄리티까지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낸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한 아세안 센터라는 정부기관하고 미팅이 있어가지고 사실 카메라를 들고 나오지 않았거든요. 카메라를 매일 들고 나와야 될 것 같지만은 어떤 격식을 좀 갖춰야 되는 자리에서는 카메라로 이렇게 찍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핸드폰 카메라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는데, 이런 미팅이 있기 전에 제가 30분 정도 시간이 남았었는데, 그때 그냥 뭐 커피숍에서 시간을 때울 수도 있겠지만 제가 하는 일이 이제 사진 찍는 일이잖아요. 하루에 한 장의 사진을 찍지 않으면은 뭔가 제가 하는 일에서 뭐 밥을 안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하루에 한 장, 이게 참 실천하기 어려운데 일상적으로 우리가 보는 사물들을 내가 어떻게 담아내고 어떤 방법으로 볼지 고민하는 것이 저에게는 항상 훈련이고, 사진에 슬럼프가 왔을 때 Shot on iPhone이라는 그런 좀 말을 단 이유도 여러분들도 일상적으로 보는 어떤 내 주변의 어떤 풍경들을 핸드폰 카메라, 뭐 아이폰이 될 수도 있고 갤럭시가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로 담아내고 생각을 하고 좀 만들어가는 훈련을 한다라면 훌륭한 어떤 사진을 찍는 사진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시선을 따라서 제가 그 광화문 주변, 광화문과 시청 주변이 되겠네요. 그 주변의 아침 풍경을 제가 스케치하는 장면을 한번 보면서 재미있게 결과물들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작가는 왜 저런 시선으로 찍었을까? 저 사진은 어떤 의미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재밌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